아, 안녕하십니까, 낚핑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볼락 낚시, 어, 볼락 낚시에서 어, 지난 시간에는 어, floating 채비 방법, 어, 던질찌로 캐스팅을 해서 자, 수면 위에 찌를 띄워서 어, 낚시를 자, 할 수 있는 볼락 채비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루어대로, 루어대로 이용을 해서 어, 볼락 낚시를 하는데, 어, 이번에는 싱킹 채비 방법입니다. 어, 이것은 던질찌를 이용을 해서 캐스팅을 해서 자, 멀리 던져서 어, 앞으로 감는 방식인데, 자, 앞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릴링을 할 때, 어, floating과는 다르게 sinking은 물속에, 자, 물속에 어, 찌를 깔아앉히는, 어, 수중에서 찌를, 어, 릴링을 해서, 어, 입질을 받아내는, 어, 그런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낚시 릴은, 자, 릴은 제가 사용하는 볼락 채비 방법입니다. 릴은 천 번 릴입니다. 천 번 릴에, 자, 원줄은 이제 합사 영 점 육 호입니다. 자, 영 점 육 호에, 자, 낚싯대는, 자, 볼락대입니다. 볼락 낚싯대인데 제가, 어, 풀치 낚싯대도 주로 사용을 많이 하는, 어, 그런 낚싯대입니다. 자, 볼락 낚싯대, 어, 풀치 낚싯대도 사용을 하고요. 자, 볼락 낚싯대로 자, 채비를 한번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바를 벗겨내고요. 자, 장착을 천 번 릴을, 자, 루어대에 장착을 먼저 한번 자, 합니다. 자, 루어 낚시, 볼락 루어 낚시 가장 많이 하는, 어, 그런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 다음 바로 자, 채비 연결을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사줄은 자, 영 점 육 호 합사줄입니다. 자, 이렇게 라인을, 자, 라인을 끼웠습니다. 라인을 끼우고, 자, 그 다음 자, 채비를 바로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자, 합사줄에 자, 목줄을, 자, 이 호줄을, 자, 이 호줄입니다. 이 호줄을 자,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릅니다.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자, 합사줄과 바로 직결 매듭을 자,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합사줄과 자, 목줄을 자, 직결 매듭을 하겠습니다. 자, 직결 매듭도 어, 낚핑티비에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양쪽 줄을 나란히 잡고, 자, 오른쪽 합사줄을 먼저 자, 원을 그리고, 자, 오에서 육 회 정도 자, 회전을 시킵니다. 이렇게. 아주 강한 매듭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을 시키고, 자, 당깁니다. 자, 이렇게 하나의 매듭을 만들고, 다시 자, 반대쪽에도 자, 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자, 원을 그리고 자, 회전을 자, 오회에서 육 회 정도 회전을 시킵니다. 자, 또 잡고 끝을 잡고 자, 당기면은 자, 이렇게 매듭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만들고, 자, 양쪽 줄을 잡고 당기면은 자, 가운데에서 교차가 되면서 단단히 조여집니다. 자, 이렇게 자, 직결 매듭이 됐습니다. 이 다음 자, 매듭 끝정리를 자, 끝정리를 합니다. 자, 끝정리를 하고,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자, 끝정리가 됐습니다. 끝정리가 되고, 그 다음 자, 목줄에 목줄에 자, 찌 멈춘 고무입니다. 자, 찌 멈춘 고무를 자, 찌 멈춘 고무를 하나를 끼웁니다. 자, 찌 멈춘 고무를 자, 이렇게 하나를 끼웠습니다. 자, 끼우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자, 찌 멈춘 고무를 하나를 끼우고, 자, 그 다음 자, 자, 던질, 던질찌입니다. 던질찌. 자, 싱킹 볼입니다. 싱킹 볼. 자, 캐스팅 했을 때 멀리 날아갈 수 있도록 자, 볼입니다. 자, 싱킹 볼을 자, 이렇게 표기가 육 점, 어, 육 점 칠 그램, 자, 육 점 칠 그램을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어, 약간의, 어, 야광빛, 자, 수중 속에서 연한 빛을 어, 발산을 하기 때문에 자, 볼락 낚시하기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조가에.
싱킹 볼을 자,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우면은 자, 찌멈춤에 자, 멈춰집니다. 이렇게 끼우시고, 자, 하나 더, 자, 찌멈춤 고무를 또 하나 더 끼웁니다. 자, 이렇게 자, 찌멈춤 고무를 자, 하나 더 끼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자, 캐스팅 볼이 자, 상하로 위아래로 조정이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 위쪽으로, 자, 아래쪽으로도 당기면 되고요, 위쪽으로도 당기면 되고, 이렇게 자, 자, 조정을 움직여서 조정을 할 수 있게끔 자, 찌멈춤 고무를 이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소형 도래입니다. 소형 도래를 자, 하나를 묶습니다. 자, 도래 묶는 방법도 낚핑티비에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도래를 묶고, 자, 끝정리를, 자, 끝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도래를 묶었습니다. 줄이 자, 일 점 오 줄입니다. 자, 일 점 오 줄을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릅니다. 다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자, 도래에 묶습니다. 자, 소형 도래에 다시 묶습니다. 자, 끝정리를, 자, 끝정리를 하고요. 자, 다음 목줄 아래쪽에 어, 바로 자, 지그 헤드입니다. 지그 헤드, 자, 이 점 오 그램입니다. 이 점 오 그램짜리 자, 지그 헤드를 바로 직결로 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자, 도래 묶는 방법과 똑같이 자, 직결로 자, 묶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묶고, 자, 끝 정리를, 자, 끝 정리를 합니다. 자, 끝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 여기에 어, 지그 헤드에 바로 웜을 자, 꽂아 보겠습니다. 자, 볼락 웜을 자, 지그 헤드에 꽂습니다. 자, 지그 헤드에 볼락을 꽂을 때는 자, 바늘 길이만큼, 자, 바늘 길이만큼 맞춰서 바늘 끝을 나오게, 자, 이렇게 자, 맞춰보고 난 후, 자, 지그 헤드를, 자, 웜을 꽂고, 자, 바늘 끝이 나오도록 하고, 자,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낚시를 하고, 어, 자, 싱킹, 자, 던질지에, 던질지 안쪽에 케미가 꽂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케미를 두 개 양쪽에 꽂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자, 케미를 꽂아 보겠습니다. 자, 케미도, 자, 케미, 어, 두께가, 어, 자, 이 캐스팅 볼에는 자, 삼 밀리미터짜리, 자, 케미가 있습니다. 삼 밀리미터짜리 케미를 자, 꽂아 보겠습니다. 자, 케미를 두 개를, 자, 안쪽에 구멍에 이렇게 꽂으면은, 자, 이렇게 꼽힙니다. 자, 이렇게 양쪽에, 어, 밤에 야광에, 야광이 빛이 발할 수 있도록, 자, 볼락을 유인하는 거죠. 빛으로. 자, 이렇게, 자, 채비를 하시고, 자, 자, 이 던질지를 유동을 움직일 수 있게끔, 자, 찌 멈춤 고무를 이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자, 아래쪽으로, 위 아래쪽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자, 움직여서, 자, 찌의 위치를, 자, 상하로 움직이게끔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찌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이, 어, 낚시에, 자, 볼락 루어 낚시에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어, 조과가 가장 좋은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싱킹 채비 방법은, 어, 수심이 깊은 층, 자, 즉 수심이 깊고 얕은 곳, 어, 깊은 부위, 얕은 부위, 그리고 중심, 이렇게 골라가면서, 어, 낚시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심층을 공략을 해서, 어, 볼락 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